자, 전세 사기까지 받고 간단하게 그 뭐 알림 정도로만 한 두 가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을 변호사. 네.
어, 오월 십칠일입니다. 토요일이죠. 어, 아인 박종한 선생 탄신 백 주년 어, 기념사업이 어, 진행이 됩니다. 어, 장소는 경상국립대학교 컨벤션센터. 어, 내용은 어, 아인 선생 십삼 주기 추모 헌다례 행사가 남해 하천 다속에서 있고, 어, 그다음에 아인 선생 학술대회, 어, 경상국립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 어, 차문화 전시 및 문화공연, 그다음에 아인 박종한 선생 흉상 건립, 어, 이렇게 일단 백 주년 기념사업이, 어, 좀
음.
진행이 된다.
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그래서 좀 그 관련한 그 본부장님을 한번 모시고 이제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들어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한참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 뭐 행사 날짜가 이제 가까이 다가오니까 아마 바쁘신 관계로, 어, 뭐 끝나고라도 한번 모셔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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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에는 모모장터.
네.
네.
어, 벌써 열세 번째인데요.
음.
그 모모장터가 모으고 모이는 장터예요.
음.
근데 이게 칠 년 차인데 어, 일 년에 이 회씩 상반기 오월, 뭐 구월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한 번도 코로나 때도 멈춘 적이 없어요.
음. 음.
근데 이게 민간에서 중심이 되고 공공기관들이 같이 협업 구조로 꾸리다 보니까 이게 용역으로 하는 사업이 아니라 각자 그 기관의 규모하고 상관없이 뭐 우리는 이번에 올해 한 백만 원 정도 사업비 분담이 가능해.
음. 음.
우리는 뭐 육백만 원 정도 가능해. 이렇게 다 취합을 해가지고 그 예산 규모에 맞게 이제 사업,
공공기관에서 예산을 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소하게 내가지고 돈이 없어요, 기관에.
어, 왜 돈을 그렇게 작게 내요? 왜?
생각보다 사회공헌 사업비가 별로 없어요, 기관에. 여튼 그리고 이 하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음.
근데 어쨌든 이번 그렇게 해서 운영되는 거라서 장기적으로 지금 할 수 있는 건데, 어, 기-, 만약에 공공기관에서 주도적으로 했으면 진작에 없어졌을 수도 있죠.
음.
뭐
음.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음.
음.
네, 여튼 민간에서 하다 보니까, 어, 네, 오늘까지 왔는데 이번 주제는 뭐냐면, 어, 올해 산불도 있었고 대형 산불도 있었고 또 진주가 그 안전지수 최하위 등급을 또 받기도 했고 해서 안전한 지역사회 구축과 동반성장을 위한 열세 번째 모으고 모이는 장터, 모모장터 해가지고요.
행정에서 안 가면 돼. 음. 음.
어, 예, 여러, 아니요.
까는 거네, 일종의.
그래서 진, 진주시에, 아니, 진주시 보건소, 그 다음에 진주시 시민안전과, 그 다음에 진주소방서, 그 다음에 국토안전관리원, 승강기안전공단 이렇게 안전과 관련된 기관들이 현장에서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체험을 다 무료로 운영을 합니다.
까는 거잖아. 안전한 지역사회 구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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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그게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이에스지 관련해서 자원순환 체험들을 하는데요. 요것도 여러 기관에서 참여를 하고, 어, 이번에 특장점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음.
이게 항상 할 때마다 뭔가 큰 주제가 있거든요.
음.
안전이 테마이고 하나는 뭐냐면 장애 인식 개선과 관련해서 중증 근로 장애인들이 근무하는 그 직업 생산, 재활 생산품
음.
음, 음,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단체들이 대거 참여를 합니다.
음,
그래서, 어, 그분들이 생산하시는 물품도 홍보하고 그 기관이 하는 역할도 홍보하고 그래서 시민들에게 좀 그런 걸 알리는, 어, 활동을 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남 청년 파머스라고 해서 경남에 있는 청년 농부들이 직접 수확한, 어, 그 농산물 또는 이거를 가공한, 어, 육 차 산업 상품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 홍보하고 판매하는 그런 활동을 이번에 하고요.
음. 음.
어, 공연 부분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공연이 좀 다른 게 가족 단위로 많이 참여를 해요. 충무공동에서 하다 보니까.
음.
그래서 가족 단위로 참여하니까 이 공연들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뭐 버블쇼, 마임, 마술, 그다음에 병검 아세요? 병검이 뭔지 아세요?
음.
음.
병금.
뭔데요?
나를 우습게 하네. 확, 가면이 착착 바뀌는 거잖아.
예, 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런 거.
아, 뭐,
내가
예.
어, 황, 황 대표, 황 대표하면 잘
중국통이라니까?
네.
어울리겠지.
네, 그런 거
어,
저요 또.
하고, 그래서 그냥 현장에서 이렇게 관객하고 소통하면서 할 수
어, 비슷해가지고.
음.
있는 공연들이 주로 이루어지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십이, 오월 십이일 날 열한 시에 사전 체험 예약을 오픈을 했어요.
음.
근데 저희는 거의 한 시간, 예, 그러니까 체험을 하려면 전체는 아니고
사전 예, 사전 예약을 해야 돼? 아, 체험하려면?
체험, 체험.
음.
체험이 만약에 한 스무 종이 있다.
음.
그러면 그 중에서 좀 재료가 비싸서 이렇게 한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 한 타임에 여덟 명씩 해가지고, 아, 유-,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어요.
무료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좀 비싼 거는 무료로 하려다 보면 예산 때문에 재료를 많이 못 준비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현장에서 막 줄 서가지고 이렇게 하면 불편하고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까 사전 예약을 일부를 받아요.
사전 예약을 받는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 한 팔십 퍼센트는 사전 예약 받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현장에서 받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 십일일, 십이일 날 오전 열한 시에 오픈을 했을 때 이십 분 만에 사전 예약이 다 마감이 됐습니다.
음.
한 육 종 정도가.
오. 음.
그리고 나머지 한 십이 종 관련된 거는 현장에서 현장 예약만 합니다.
어.
현장에서 바로 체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참여 단체가 정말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 명칭에 딱 어울리게 모으고 기관, 참여 기관을 모으고 사람들이 모이는 이제 장터에서 어, 진주 혁신도시의 어떤 브랜드가 하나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평론도 한번 놀러 오세요.
뭐 옛날에는 옛날에는 뭐 이것도 좀 도와주세요 사고 사투만 좀 잘 되니까 완전히 그냥 모른 척하고 그러더라고.
음. 네. 음.
벌써 열세 번째네.
<laughs> 네, 벌써 열세 번째입니다.
예, 그때 가가지고 막 이 그
네, 네.
네.
장바구니 끌고 다니는 그, 어, 그것도
맞습니다.
무료로 줬었죠.
나 가봤어요.
네.
가가지고
<laughs> 아, 저희 특징이 뭐냐면 또 기념품을 그냥 안 줘요.
음.
기념품을 요런 거 몇 개 체험하고 나면 그거 이제 스티커나 이런 거 받아오면 거기에서 반지로 돼 있는 것을 직접 만들어서 자기가 가져가요.
음.
음.
그래서 어떤 분은 첫 번째부터 지금까지 그 기념품을 다 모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어.
어, 이번에는 이온안사 편백 화분 만들기라고 해서 편백칩이 흙 대신 들어가고 그 공기 정화 식물 그거 해가지고 만드는 기념품을 무료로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음. 우리는 한 개 주나요?
아니요, 와서 만들어 가셔야 되고요.
네, 안 줄 줄 알았어.
다섯 개 예, 스티커 받으셔야 가능합니다.
여태까지 준 적이 없습니다, 사실은.
네.
이혼한상은 무슨 뜻입니까?
이온난사라는 화, 그 화초 식물 이름이에요.
식물 이름이.
네네.
어.
궁금하시면 그날 꼭 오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궁금이 많네.
네.
뭐, 뭐 궁금해.
음.
네.
자,
여튼 모모장터. 네.
야, 근데 이걸 십, 십, 십삼 회째, 야, 오랫동안
오월 이십사일. 네.
올해 하는
네.
고생 많이 했네요.
제가 피골이 상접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아, 진짜로.
아,
예.
<laughs>
맨날 피고 산지 그 이전부터 그랬지 뭐. 네, 경남 사회적 가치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뭐 신청을 하십시오 그렇게 했는데 이미 끝, 뭐, 어, 다른 것도 어, 음,
네. 음. 네. 아니요, 다른 것도 신청 받아요. 그거는 체험 몇 가지만 사전 예약만 마감이고 플리마켓이나 이런 것들은 신청 받고 있어요.
음,
네. 오월 이십사일 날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 놀러 오십시오. 네.
음. 그 강기도 요 홍보비 받아라. 모모장터 홍보비.
네. 이거 다 무료로 하는 건데요. 공익사업인데요. <laughs> 네, 공익사업이라고 지금 몇 번째 이야기했어요.
내가 그래서 우리
<laughs>
돈, 돈, 돈 받을 때는 안 받고. <laughs>
그니까요. <laughs>
자, 우리는 돈하고 관계 없습니다.
아니, 제가 당장 열네 번째부터 안 한다고 하면 어쩌실 거예요?
아,
<laughs>
아 시끄럽고요. 자, 자, 진주평론 위클리 이슈 오늘은 어, 반가운 얼굴 우리 최진수 변호사님도 오셨고, 그다음에 내용도 좀 몇 가지 좀 많았습니다.
네.
어, 많았는데 변호사님은
막 잘라야 되겠다.
그러네요.
한 달에 한 번 올 겁니까?
아, 네.
변호사님 오실 일 별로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건, 사고가?
아니
<laughs>
<laughs> 일정이 되는 대로
아니.
어.
최대한 열심히 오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래요. 아니 그 이야기를 듣고 싶었습니다.
어, 진짜 너무 좋다. 그 마을 변호사 오늘 완전 하나 딱 완전히 건졌네.
어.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많이 나와 있어.
음. 음.
많이 나와 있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 해주신 우리 이선규님, 이수경님, 최진수님 모두 고맙다는 말씀 드리면서 위클리 쇼 마치겠습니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